반갑습니다. 최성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차 운전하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안전운전을 위해서 시선은 정면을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평촌에서 설명회를 했는데 되게 오랜만이었어요. 입시 설명회인데 어, 오프라인 설명회는 거의 한 반년도 더 된 것 같아요. 오늘은 예비고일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설명회를 했거든요. 어, 생각했던 것보다 어머님들이 어, 훨씬 많이 오신 것도 있었고, 또 이분들 한 분 한 분이 얘기를 굉장히 집중해서 잘 들으시더라고요. 그만큼 좀 뭔가 간절히 무언가가 필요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것 같았어요. 저도 더 열심히 뭔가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, 제가 하는 설명회는 보통 특징이 있는 게 최대한 이 구체적인 팁을 드리려고는 하지만 답을 드린다기보다는 같이 생각해보는 좀 그런 시간을 갖거든요. 어, 저도 인생의 답이 좀 쉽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제 인생에도. 그냥 뚝딱 하면 한 번 하면은 뭔가 결과가 탁 나오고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, 어머님들께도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. 어머님들, 저희가 뭔가 한 번 해서 잘 되는 거 있던가요? 이렇게 여쭤봤어요. 아, 없죠, 그런 일들은. 근데 우리 아이들한테만큼은 좀 더 쉽고 편한 길들을 알려주고 싶은 마음 부모라면 다 가지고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는 사실 그런 일은 없다는 거, 그리고 어쩌면 우리 아이들에게 장밋빛 미래만을 가르쳐주는 것보다는 우리가 처한 현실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일단 받아들이고 거기에서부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, 이 얘기를 좀 했습니다. 어, 뭐 예를 들어서 학생들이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이런 여러 가지 요구들을 할 수 있어요. 선생님, 제가 이런 것들을 시도해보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? 선생님들이 다 해줄 것 같죠? 안 해주세요. 너만 해주면 안 되잖아 라는 좋은 이유가 있어요. 다 의미가 있어요. 그렇지만 아이들로서는 되게 간절한데 안타깝죠. 어, 이 경험들이 보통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, 겉봐 해도 안 되잖아 라는 생각을 갖게 만들고 또 다음 도전을 기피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는데, 사실 좀 관점을 바꿔보면 인생에 한 번에 되는 건 없어요. 어쩌면 그 사람이 거절한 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어요. 내가 얘기한다고 상대가 무조건 내 얘기를 들어줘야 되나요? 그런 것 자체가 사실은 판타지고 비현실적인 기대죠. 오히려 그런 기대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고 좌절한다면 그건 누구 때문이 아니라 나의 잘못된 기대, 과도한 생각 때문일 수 있어요. 아이들도 마찬가지거든요. 오늘 제가 설명회 때 말씀을 드렸던 학생들은 저랑 같이 일 년, 이 년 정도 학교 생활을 계속 코칭을 해나갔던 친구들인데 그 스토리들이 하나같이 굉장히 재밌어요. 특징들이 뭐냐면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중에 어떤 친구는 정말 뜻하지 않게 학교의 어떤 시험지 출제 오류로 인해서 고등학교 삼 학년 제일 중요한 내신 성적이 갑자기 급락해버린 경우도 있었고, 또 어떤 친구는 야, 너네 학교에서는 연세대 절대 못 가. 우리 학교에서 간 적이 없어. 그 이야기에 좀 되게 짓눌려 있던 친구였는데 오히려 제가 봤었을 때는 굉장히 가능성이 높았어요. 그 부분을 키워주고 격려만 해줬더니 자기가 그 길들을 알아서 찾더라고요. 결국에는 서울대도 일 차를 통과하고 연세대에 합격을 했습니다. 그 외에도 제가 만났던 여러 학생들이 사실 공통적으로 그 친구들이 오히려 저한테 보여줬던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지점들을 오늘 어머님들이랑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 자체가 바로 우리 아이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팁은 아니겠지만 분명히 아, 하면 되는구나. 꼭 모든 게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구나 라는 희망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 뒤에는 우리가 반걸음일지라도 걸음을 내딛는 용기가 좀 되면 좋겠다. 포기하지 말자. 한 번에 되는 일은 없다. 하지만 여러 번 노력하면 안 될 일도 없다. 라는 얘기를 좀 그렇게 어머님들께 어, 영향이 갔으면 좋았겠습니다. 어, 사실 저한테 하는 <laughs> 얘기였던 것 같아요. 저도 엄청 한 번에 됐으면 좋겠는 마음을 많이 갖고 사는 사람이거든요. 어, 저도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코로나 기간에 특히 더 그렇고요. 예, 한 번에 되는 일 없다. 예, 받아들이는 순간 어쩌면 우리가 그 뒤에 뭘 해야 될지가 분명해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에 또, 어, 제가 지내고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